선지자 변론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나훔서를 통하여 하나님의 대적과 보응에 대해서 나훔서 일 장을 통하여 투기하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름다운 소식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훔이라는 뜻은 의한 의로자라는 뜻인데요. 압제하고 괴롭히는 앗수르 공산당을 지금 얘기하시죠. 하나님의 계획으로 반드시 멸망하고 유대의 구원을 알려주는 우주적 절대적인 주권을 가르치기 위한 말씀인데요. 인류를 압박하고 괴롭히고 죽이고 하는 이런 공산 세력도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세력으로 정한 때가 되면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고 반드시 멸망할 것이니까 의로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많은 괴로움을 준 것이 무슬림 물론의 공산당 세력이죠. 이거 마귀 세력인데 하나님께서 쓰기 위한 도구이긴 하지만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망하는 때는 이제 아마겟돈 전쟁 때 공산당의 세력은 마귀의 세력으로 완전히 망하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걸 믿고 의를 받으려는 것이죠. 여기서 나훔서는 앗수르의 이제 서울 니느웨에 대한 경고문인데요. 앗수르가 망한다는 경고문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대적 세력인 공산당이 망한다는 사실을 알려줘서 정한 때를 기다리고 있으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고 심판하고 새 시대가 온다는 것을 믿고 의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악의 세력이 마냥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정한 때가 되면 망하는데 그때는 심판의 다림줄의 말씀인 아름다운 소식을 마지막에 전하게 된다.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별성 전하는 말세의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되면 그 변론대로 심판하고 그 변론대로 재앙이 오고 그 변론대로 구원받을 때 이 공산당 세력은 다 망하여 없어진다는 사실을 의로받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때가 지금 온 것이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아름다운 소식을 이제 전하는 때가 온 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인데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보면 세상에 심판이 온다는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먼저 일 장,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투기하고 보복하시는 하나님인데 아름다운 소식 전할 때까지 이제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투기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보복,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죄인을 결코 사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진은 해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 발의 티끌이다.
진리 하나님은 이렇게 투기의 보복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특별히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보복하신다고 그랬죠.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을 품으신다는데 이 세력이 바로 하나님이 없다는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당 세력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죠. 지금도 신랑주 예수님을 대적하고 진리를 대적하고 참된 시온의 무리들을 대적하는 이런 세력들인데 이 정한 때가 하나님이 이제 노를 풀어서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지금 이제 니네가 평양이나 모스크바나 북경이나 이런 데가 해당되겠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믿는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기독교를 믿지 못하는 이 세력들인데 이 세력들은 정한 때까지 존재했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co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투기하고 보복하시는 것은 사랑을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이 있다는 뜻이죠. <coughs> 이것이 이제 시온의 무리인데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예수님의 증거를 위하여 그, 그 순교를 당했던 그런 사람들에 대한 보복이고 원수 갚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또 기독교를 말살시키는 정책을 오랜 세월 동안 해왔는데 그런 데 대한 보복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또 마지막 왕국 건설을 위하여 나타나는 이 시온의 무리를 또 대적하게 되는데 이런 것에 대한 하나님께서 이제는 심판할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걸 우리가 말씀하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력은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악의 도구로 잠시 한번 쓰임받는 세력인데 그 세력이 등장한 지가 백 년이 넘었죠. 그때 그 세력들 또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가 있다는 것을 이제 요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했죠. 마지막 변론을 전하고 난 다음에는 순종하는 그런 자들은 예비처로 보호받아서 세세의 복을 받겠지만은 이 악의 세력, 어둠의 세력들은 반드시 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우시며 모든 강을 말리우시니 바산과 갈멜에서 하여 레바논의 꽃이 이으는도다. 그로 인하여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의 앞에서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 분노하신, 분노하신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 진노를 감당하랴. 그 진노를 불, 불처럼 쏟으시며 그로 인하여 바위들이 깨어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선성이시라. 그는 자기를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한 물로 그것을 진멸하시고 자기, 자기 대적들을 그 강으로 쫓아내시리로다. 진노의 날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계를 진동시키는 날이 오는데 그 앞에 설 자들은 인간의 세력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무신론 물론 공산 세력이 아주 강한 세력처럼 되어 있지만은 하나님의 진노 심판이 열릴 때는 그 세력이 살아남지 못하고 용서받지 못하고 다 망하는데, 그 진노를 피할 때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아서 예, 복을 받고 새 시대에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진노한 하나님이지만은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잊지 않고 또한 절대적인 보호를 하여 주시고 전체적인 양육과 양육을 하게 하셔서 새 시대의 복을 받게 한다는 하나님을 아셔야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부르는 자들을 하나님 기뻐하셔서 그들은 복을 받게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은 다 망할 때가 온다는 것을 여기 말씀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이 마른 지푸라기 같이 다 탈 것이오늘 하나님께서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탄 것을 공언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장하고 중대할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게 하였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너의 결박을 끊으리라. 심판계획이 한때 악을 꾀는 자들이 이제 어, 그 세력이 강해지긴 하지만은 이것은 반드시 망한다 이 말이죠. 이것이 하나님 없다는 무슨 유물의 공산사상이 등장하게 된 것이죠. 스탈린이 타락해서 막스 레닌주 앞에서 볼셰비키 혁명으로 공산당이 이루어졌는데 이 악의 세력들은 결과적으로 망하게 된다. 지금으로 보면 이제 한국적으로는 김정일이나 또 문재인 정권이 이러한 사특한 자들에 해당이 된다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없고 진리를 대적하는 이러한 정책을 피다가 결국 다 망하게 된다. 전체적으로 공산당도 아마겟돈 때 다 망하게 되지만 그것이 이제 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이 성경 말씀이 일 장은 이게 목록적 계시기 때문에 전체적인 말씀을 하고 이 장에서는 이제 부분적이고 국부적인 역사를 하시고 이제 삼 장에서는 세계적인 역사로 세상에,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룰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이 장에서는 이제 선지국가인 한국에 대해 일어날 일이고 일 장은 전체적으로 목록적으로 지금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 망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특한 자가 나타나는 때가 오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없다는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상을 전하는 이런 자들을 뜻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심판가 되면 약한 꾀를 내는 자가 이제 강하지만은 없어지게 된다. 이것이 아주 어지러운 사회가 됐죠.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지고 술 취한 자 같은 사회를 된다는데 불타고 만다는 것이죠. 마귀의 세력이 아주 혼란을 겪게 하고 또 이념적인 좌우적인 이념적인 대립으로 많은 갈등을 갖는 사회가 지금 사회죠. 이런 사회가 이제 합당치 못하는 자들에게, 악한 일을 꾀하는 자들에게 이제 망, 망할 때가 온다는 사실이 여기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정한 때가 되면 심판의 때가 와서 악의 세력인 공산당을 멸망시키고 새 시대를 이루는 일을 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다. 그것이 이제 여러 종류의 성경 예언에 많이 여러 군데 되어 있지만은 이러한 일들이 먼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국부적인 일이 있고 세계적인 일이 있다. 국부적인 일은 남북전쟁을 통하여 한국을 심판하게 되고 삼 차 대전을 통하여 이제 세계적인 심판과 마지막으로 공산당의 심판은 아마겟돈으로 모든 심판이 끝나서 악의 세력과 죄인의 세력, 회개치 않은 자들은 완전히 다 망하게 되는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이 정확히 깨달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제 이 땅에 전하고 나서는 멸망케 하는데 구원하는 방법이 이제 여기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죠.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하였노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구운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예배하리니 이는 네가 비루함이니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세력이 이제 망할 때가 온다 이 말이죠. 다시는 이제 볼 수도 없는 때가 오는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식을 먼저 전하게 하고 난 다음에 멸망하는 일이 있다 이 말이죠. 죽지 않고 세책하고 재정과 비를 성찬하여 죄인들을 영접하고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새시대 복락을 전하는 예, 일곱 마지막 한 일에 이제 전 삼 년 만에 역사를 뜻했다. 전 삼 년 만에 들어가면 이제 심판의 드람들의 말씀을 완전 변론 역사로 전 세계에 전하게 되고 그 변론대로 심판하고 그 변론대로 복을 받게 하는 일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식을 보호하고 화평을 전한다 그랬죠. 그것은 바로 새 시대에 갈 사람들을 순종하는 자들을 뜻했는데요. 이런 자들이 말세 상황으로 나타나서 이제는 택한 종을 일으키고 택한 백성을 살리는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요.
근데 이게 아름다운 소식에 대해서 뭐 생소하게 느낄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말이 성경에 세 번 등장합니다. 먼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맨 처음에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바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을 읽었죠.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직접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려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름다운 소식에는 은혜의 해와 신원의 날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이 이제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이제 신원의 날을 그때 정하는 것이 아니고 은혜의 해를 정하고 신원의 날은 이제 심판 때 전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한 거거든요. 이 아름다운 소식 두 번째 이사야 이제 사십 장 구 절에 시온산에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가 나온다 그랬죠. 이것이 이제 은혜 시대에 이제 그 천국 가는 천국 복음을 다 전하고 난 다음에 기독교 종말이 됐을 때 죽지 않고 쇄석하고 주가 변성치하는 말씀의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때가 있을 것을 얘기한 것이죠. 이것이 이제 시기적으로는 이제 이십 세기 후반 칠십 년대 초반에 이런 일들이 있어서 이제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알게 되는 종말론을 알게 되고 계시록을 알게 되는 이러한 역사가 있었죠. 이거를 이제 모든에게 알게 하고 전하는 때가 오고 이걸 본격적으로 이제 부작인 된 자들이 심판의 사람들의 의력으로 전삼년만에 다시 전하는 때가 올 것을 말씀해서 여기에 일 장 십오 절에 아름다운 소식을 전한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때는 이제 마주 심판 때가 임박해서 공산당이 망하고 새 시대가 올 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된다. 이거는 이제 말씀의 비밀을 다림질의 진리로 체계적으로 전함으로 마지막 최종적인 변론의 말씀이 돼서 이 변론을 전하고는 이 변론대로 심판하고 변론대로 구원하는 역사가 이때 이룰 것을 말씀하신 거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전삼 년 만에 이루어날 일이고 마지막 한 일회 중에 전삼년에 들어갈 날이 이제 심히 임박한 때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여러 군데 보면 십일 장 일 절에는 이제 지팡이 같은 갈대로 측량을 한다 이렇게 해서 인마진 십사 사천 명을 또 일으키는 걸 얘기를 했고, 이제 스가랴 일 장 십육 절에는 목줄이라고 그랬고, 스가랴 이 장에서는 측량줄이라고 그랬고, 스가랴 사 장 십 절에서도 다림줄이라는 말씀을 했고, 예, 예, 아모스 칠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주님이 다림줄을 온 땅에 베풀고는 다시 용서치 않는 심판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이것이 이제 마지막 인간 종말의 최종 변론으로 사랑의 변론의 공부를 하고 나서는 용서 없는 심판이 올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제 천삼 년 만에는 이제 구원의 역사로서 알과 쭉지를 가르는 역사를 하지만은 여기에 순종치 않은 자들은 오, 삼 년 반에 완전히 멸망의 길을 환난장에 빠지는데 그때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대접장과 아마겟돈 때 최종적으로 망하게 되는 것이 심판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알려주는 것이 이제 나훔서 성경인데 아, 아, 수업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장에서는 국부적인 심판이 먼저 있고 환난이 있다 이 말이죠. 삼 장에서는 세계적인 심판이 있어서 세계적인 환난으로 이제 심판이 끝날게 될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서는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이제는 천년지상평국이 이루어짐으로 이 땅에 평화 왕국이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일이 있게 돼서 예수님이 만인의 왕으로 의로운 통치를 하게 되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을 받을 때다. 이렇게 이제 일 장 삼 절에 얘기했는데 그 말씀이 이제 지금 응하는 때가 온 것이고, 무엇을 복을 받느냐 했을 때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들에게는 이제는 원죄와 자문들을 다 해결받아서 죽지 않고 세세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이고, 그걸 그 순종치 않은 자들은 심판 환난장 때 망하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최종 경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이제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해질 것이요 지렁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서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이 이제 마지막 변론을 하게 되는 그런 역사고 사랑의 경고를 하게 되는 천삼년만의 역사다. 심판의 잔치를 마지막으로 전하는 역사를 뜻했다. 이렇게 보면 되시죠. 그리고 이제는 기독교 역사가 영원구원으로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이제 영혼간의 구원으로 가족적인 축복으로 단체적인 축복으로 이렇게 해서 완전히 세세에 갈 사람과 세세에 가지 못할 망할 자들 나눠지는 때가 바로 인간 정말 천삼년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택한 자로에는 절대 보복하시고 당신의 백성은 절대로 보호하고 원수는 또 아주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공의의 법인 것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전하는 것이 마지막 최종 변론의 사랑의 경고고 이 변론 후에는 반드시 용서 없는 심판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죽지 않고 세세하고 자꾸 편성찬하는 아름다운 소식의 말씀을 듣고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